학창 시절 때부터 학교가 끝나면은 3시간, 4시간씩 운동을 하고 성인이 되고 나서도 계속 사회인 대회 같은 걸 출전을 했어요. 우연하게 중국의 농구 대회를 한국 대표로 나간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코트에 딱 들어서는데 박스 스코어에 제 이름이 딱 나오고 득점, 파울 이런 기록들이 나오잖아요. 이러한 경험을 스포츠를 즐기는 일반인들한테 같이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마이리매치라는 일반인 생활체육의 기록들을 실제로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서비스를 기획을 했어요. 아마추어 시장을 중심 타겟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던 만큼 트래픽이 일어나진 않았고요. 그걸로 인해서 다른 부가적인 수익 창출이 일어나지 않았고요. 2년간 진행을 억지로 해오다가 사업을 중단하게 됐었죠. 첫 번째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데이터에 관해서 재밌다 이런 눈을 좀 뜬 것 같아요. 다양한 시각으로 보면은 상당히 이제 경기를 즐기는 입장에서도 풍부해질 수 있구나, 이런 경험을 다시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해주고 싶어서 재창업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데이터 그 이상의 가치를 찾는 기업 비욘디 컴퍼니 대표 이명하입니다. 손실되는 데이터들이 제가 느끼기에 상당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언론 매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생명이니까 이슈가 될 만한 빅 매치들 외에는 다루기가 쉽지 않아요. 소외되는 경기들이나 선수들 그리고 데이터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데이터를 콘텐츠화해서 사람들에게 전달되면 좋겠다 생각한 거죠. 기존에 데이터를 기사로 바꾸는 다양한 서비스 모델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2018년에 평창 동계올림픽에 올림픽 봇이라던가 경기 결과를 글로 변환해주는 작업을 했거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주목받지 못한 선수들 그리고 주목받지 못한 데이터를 제 나름대로 재미 요소를 찾아내는 거죠. 우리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과거의 슈퍼스타 한 자리에 놓고 비교, 스스로 데이터를 조정해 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싶거든요. 데이터 분석가가 아니고 전문가가 아니어도 데이터는 재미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이 같은 데이터를 보더라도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데이터를 보고 연구해 가지고 글로 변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포츠 언론 매체에서 접하는 기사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경기 결과 그리고 경기의 장면들을 해석해서 나열한 게 대부분이고요. 그런 방식을 이제 스트레이트 형식의 기사 방식이라고 하는데, 제가 만들었던 전에 플랫폼은 제 플랫폼 안에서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스템이잖아요. 주 표현하는 방법이 숫자였고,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 플랫폼을 어디다 공개할 수 없는 그런 구조인데, 그 숫자로 표현하는 방식도 사람들한테는 통합을 시켜주는 무언가가 없으면은 일반인들에게는 여전히 데이터란 어려운 항목일 수밖에 없거든요. 글은 숫자와 이미지보다는 더 생생하게 전달이 가능해요. 경기를 글로만 봐도 그 생동감이 전달이 되고요. 글로 했을 때 오히려 사람들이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글의 확장성이 상당히 좋다는 건데요.
제가 데이터를 글로 추출을 했을 때 다양한 플랫폼에 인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뭐 유튜브, 언론 매체, 최근에는 이런 기술력이 좋아져서 텍스트를 보이스로 변환해주는 시스템들도 있어요. 그래서 추후에는 제가 출력한 글 자체를 다시 음성으로 바꿔서 컨텐츠를 또 만들어 보자. 예를 들어 농구라고 치면은 내가 좋아하는 농구 선수 한 명이 부상당해서 빠진다. 그랬을 땐 그 다음 경기에 이 팀이 진행돼야 될 사항들, 그런 걸 좀 예측을 할 수가 있죠. 그게 또 하나의 이제 컨텐츠가 돼서 좀 더 데이터를 간소화해서 사람들이 그 데이터를 직접 사용하고 그 데이터를 통해서 글을 만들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다른 재미 요소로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포츠 영상을 계속 보다 보면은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이슈를 발견해내지 못할 때도 있고 집중력에서 상당히 힘들 때가 좀 많아요. 그 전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어떠한 분한테 메일 한 통을 받았어요. 제가 나온 경기를 이렇게 데이터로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메일이었는데, 그 당시에 돈을 벌지 못했지만 메일을 받고 너무 행복했어요. 내가 앞으로 만들 컨텐츠도 누군가가 보고 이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면은 충분히 이런 어려움, 매너리즘 극복할 수 있겠다. 스포츠를 즐길 거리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선수의 경기만 찾는 게 아니라 그 외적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받는다면은 스포츠를 보는 입장에서도 스포츠를 즐기는 입장에서도 또 다른 재미 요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